온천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온천 폐업한 곳 이 앞에다 주차를 하고 등산로를 찾아서 어답산 등산 시작하겠습니다. 온천 앞에 주차한 곳에서 운영하지 않는 식당을 지나 산길로 들어서는 등산로 입구입니다. 옆에 화장실이 있는 것 같지만 이용하지는 않고요. 리본도 걸려있고 올라갑니다. 초반에 조금 경사도 있는 등산로로 올라가고요. 중간에 안내 표지목도 있고요. 정상까지 이 점 삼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느 정도 조금 편한 길도 나오고요. 어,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아우, 조금 힘드네. 올라와 보니까 의자도 있습니다. 분봉이 있는 곳을 지나면 확 트인 조망이 있는 곳이 보입니다. 정상까지 일 점 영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와, 삼백 년 된 어답산 장송입니다. 멋진 조망을 뒤로하고 어답산 정상 장군봉으로 갑니다. 살짝 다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쉴 수 있는 공간도 지나가고요. 정상까지는 조금 내려갔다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까 갈림길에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낙수대입니다. 낙수대를 지나서 어답산 장군봉 정상석이 있는 방향으로 조금 더 걸어갑니다. 어답산 정상석입니다. 어답산 장군봉 정상석이 있는 근처는 나무로 둘러싸여서 조망이 없습니다. 관광지로 내려가는 하산 코스이고요. 저는 원래 있던 삼거리 방향으로 갈림길을 통해서 원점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림길까지 다시 왔고요. 하산 저수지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엄청난 암릉구간, 암릉구간 빠져나왔습니다.
하산 저수지 방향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하산까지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군봉을 지나서 내려갑니다. 강원 이십 대 명산 인증 챌린지 어답산 칠백팔십구 미터 산행 마쳤고요. 저는 주차한 온천 방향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중간 지점에 주차를 하고 등산하실 분들은 삼거리 문화복지센터 앞에 주차를 하고 등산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